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준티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추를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은 이번 패치로 인해서 추가 굉장히 바뀌기도 했고, 어, 이제 조금 너프먹은 것도 있는데요. 일단은 좀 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바뀐 점이 뭐냐면, 이 1번 스킬 같은 거를 이제 사용할 때, 보시면 알겠지만, 도약이 범위가 늘어났어요. 예전에는 이제 한 걸음, 이제 한번쓸 때마다 한 걸음 정도 이제 다가갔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는 1.5 걸음 정도 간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지금도 원래 기존 추였으면 안 맞을 각이었는데, 좀 그런 게 바뀌었어요. 와우 좋다. 자 그리고 이제 범위가 는 만큼 이제 또 너프를 당한 거는 첫 번째 스킬의 쿨타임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이제 딱 대충 봐도 기존이랑은 조금 다르게. 확실히, 이제, 쿨타임이 늘었는데, 예전 같은 경우에, 이제, 만약에, 스킬을 한번 쓰게 되면, 바로 이제 쿨타임이 돌았는데, 그래서 이거 1번 스킬을 최대한 늦게 쓰면, 바로, 바로 또 이제 1번 스킬 쿨타임이 돌아서, 바로 또 스킬 연계가 가능하게끔, 그렇게 됐었는데, 이제, 패치로 인해서, 이 1번 스킬이 3번 나가잖아요? 3번이 다 나간 뒤에, 쿨타임이 돌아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알게 모르게 느려졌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단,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추를 생각을 해봤는데, 확실히 초반에는 이제 쿨타임 감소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통제된 얼음을 먼저 올리도록 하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통제된 얼음도 너프를 당한다고 해요. 와, 로저 버프 있으면서 또 먹었다. 노답이다, 노답. You have slain an enemy. 잡겠죠? 안 잡.. 못 잡네 이런식으로 그리고 이제 또 패시브의 데미지가 굉장히 낮아졌습니다 이제 기존에 좋아요 암스트롱 오니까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딜, 딜탱으로 가게 됐을 시에 어 엄청나게 또 1대1에서 강한 면모를 많이 보여줬었는데 이제는 그게 조금 딜 체감이 확실히 줄었어요 그래서 이제 기존의 이제 딜탱보다도 그냥 딜로 가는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아 딜이랜다 탱으로 가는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대충 봤을 때 확실히 이제 1번 스킬이 길어지긴 해 가지고 확실히 공격적이게 된 거는 맞거든요. 아이고야, 이게 중네 확실히 더 이제 그한번 이제 배달시키는 그런 어 용도는 좋아요. 한 번에 이제 많은 거리가 돌파가 되니까. 조금 더 이제 어 처음에 이제 들어가거나 이러는 그런 돌파력이 조금 더 날카로워졌습니다. 기존 보다도. 확실히, 이제, 1번 스킬에, 이제, 범위가 늘어난 게, 보이는 게, 예를 들어, 이렇게 쓰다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 정도의 언덕이 넘어가져요. 어, 따로 어떤 언덕이 넘어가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정도의 범위가, 넘어갑니다 이정, 이렇게, 약간 돌파력이 좀 좋아진 건 맞아요. 오우 조회도 빡스다 근데 조금 아쉬운게 이제 첫번째 스킬을 딱그 썼을때 만약 배달을 못했다 그러면은 이제 쿨타임 때문에 살짝 그 애매해지는게 있어요 예, 해보시면 알겠지만 조금 그런 면이 있습니다 없지않아 오로라가 빨리 와서 스킬 맞춰 줘라. 굿. 개인적으로는 이제 기존의 추보다 조금 날카로워진 건 맞지만 솔직히 놓고 봤을 때는 기존의 이제 추가 조금 더그 탱킹하고 더 강력하고 재밌지 않았나 싶어요. 아무래도 이제 1번 스킬이 자주자주 자주 돌게 되면은 두 번째 스킬이죠. 이 순보. 이 순보가 자주 돌고 데미지 감소가 됨으로 탱킹함도 어느 정도 더 챙길 수가 있고 했던 건데. 여러모로, 어, 진짜 사기여서 너프 당할만 하긴 했지만. 저거 못 잡으면 해봐. 근데 여전히 진짜 좋은 건 맞아요. 솔직히 1번 스킬 이제 시원시원하게 해갖고. 쿨타임만 조금 맞춰지면은 딱히 그렇게 답답한 것도 없습니다. 초반 교전에서 살짝 약해짐은 있겠지만 확실히 범위가 늘긴 늘었어요. 같이 으번 가고요. 근데 이제 어.. 지금은 그냥 이렇게 탱으로 가겠지만. 패시브 딜이 너프 당해서 이제 많이 약해지긴 했어도, 끝없는 대결을 가주면 확실히 재밌기는 해요. 일단, 데미지도 어느 정도는 나오고, 거기다 피읍도 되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많은 유저들이 끝없는 대결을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적 팀에도 우루라가 있었구나. 아 데미지면에서는 진짜 좀 아쉽네요. 패시브 딜이. 감소한게 확 느껴지기때문에 끝없는 대결을 안가서 어, 좀 덜탱킹한것도 있겠지만 근데 참 이제 추월를 해보면 쿨감템이 정말로 애매해요 여기서 딱히 방템으로 갈만한 어, 쿨감템이 뭐 오라클이라던가 아니면 천둥 벨트 뭐 이런 것들인데 좀 아쉽죠 보면은 템트리는 좀 아직 좀더좀더 좀더 연구를 해봐야 되겠지만 그런 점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뭐 어느 정도는 아 근데 진짜 방템 갈게 애매하다 보면은 정말로 이제 뭐 예를 들어 저주 받은 투구나 뭐 여군신 이렇게 좋은 템들의 이 풀감이 없어서. 그리고 이번 패치로 뭔가 추그 연계가 조금 더 깔끔해진 것 같아요. 보면은 장단점이 물론 있지만, 와... 이걸 못 잡고 끝나네요. 자, 아무튼 바뀐 출을 해봤는데, 어... 이 확실히 좀더 공격적이고, 좀더 날카로워진 건 맞으나, 이제 첫 번째 스킬이 이제 쿨타임이 길어지면서, 순보를 적게 쓰게 되고, 어, CC기 면이나, 그리고 이제 탱킹감이 많이 줄어들기는 했어요. 그리고 패시브 딜도 많이 감소를 했고, 그래서 이제 들탱추보다는 이제 탱추를 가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긴 하나, 템트리는 아직 조금 더 연구를 해봐야 할것 같네요. 자, 아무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